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입니다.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원의 몬스터 허기워기의 두 살 생일이에요. 먼저 제작자들의 생일 파티 영상을 잠깐 보시고 본론으로 넘어갑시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허기워기 생일 축하합니다. 와! 어야, 허기워기 얼굴을 반갈죽 해버리네. 제작자들은 원래 파피 플레이타임 출시 이 주년 기념일에 맞춰서 챕터 쓰리를 출시하려고 했었는데 좀 더 높은 완성도를 위해서 조금 연기를 하고 대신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오늘은 그 비하인드 영상에 대한 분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피 플레이타임이 출시되자마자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던 첫 번째 이슈는 벤트를 타고 추격하는 무서운 허기워기의 모습이겠죠? 저도 이 장면이 너무 무서웠는데요. 아유, 이거 처음 봤을 때 얼마나 놀랐는지 저 그날 잠 못 잤다니까요. 하지만 제작자는 이 장면을 처음 만들 때 굉장히 당황스러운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과연 그 버그는 무엇이었을까요? 자, 이게 바로 그 버그 영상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면 허기워기가 상당히 까불고 무섭다기보단 살짝 웃긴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아, 하지만 마지막 털리는 장면은 역시 무섭네요. 어, 그리고 엔딩 멘트도 최종 아웃풋과는 많이 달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보다 지금 게 훨씬 세련되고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이 아시는 챕터 원의 인트로는 바로 이 장면이었죠. 어우, 익숙해. 여기서 시작을 누르게 되면 플레이어는 공장 입구를 탐험하면서 게임이 시작되었어요. 하지만 원래 계획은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 바로 그 비하인드 영상을 보시면 플레이어는 자동차로 공장에 도착하게 되고 공장 입구로 뚜벅뚜벅 걸어가 문을 열고 공장 내부 탐험을 시작하는 계획이었는데 그러기엔 하, 범위가 너무 커서 이 부분은 제거했다고 합니다. 아우, 아쉬워. 하지만 챕터 일 게임 내부에서 락을 깨고 맵을 둘러보면 제작자가 이 부분을 먼저 준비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아려랑 파피 플레이타임 시리즈를 열심히 보신 분들은 알고 계셨을 거예요. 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고요? 아려랑 채널 들어가서 꼭 확인해주세요. 이왕 하시는 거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파피 플레이타임에서 가장 상징적인 아이콘이며 컨트롤 방법인 GrabPack! 야, 이거 진짜 대단하죠? 바로 이 GrabPack의 제작 단계 영상도 공개되었습니다. 재밌는 건 이 비하인드 영상에 티포즈의 파피가 테스트에 카메오로 출연했다는 것! 잘 보면 테스트 장소는 공장 바로 앞에 주차장이었네요. 테스트 당시 GrabPack의 그래픽 디테일도 당시에는 미완성이었던 걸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GrabPack 손가락이 다섯 개가 아니라 네 개네? 에?
아려랑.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일에서 가장 드라마틱하고 소름 돋는 장면으로는 단연코 허기워기가 벤트에서 뛰쳐나와 떨어지던 장면과 파피가 등장하던 그 방의 엔딩 장면이겠죠? 어, 어!
You opened my case.
하지만 처음 파피 방의 위치는 전혀 다른 장소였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디에 있었던 거죠? 방의 위치를 지금의 위치로 바꾼 이유는 Finding the flower, 꽃을 찾으라는 목적을 정하고 나서부터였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 목적을 처음부터 정한 줄 알았는데 이게 후에 나왔다고 합니다. 떨어진 장소 주변에 꽃 그림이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바로 이것 때문에 마지막 허기워기가 떨어지고 난 그 장소의 주변으로 옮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엄청난 떡밥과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먼저 공개된 그 장소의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 소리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볼륨을 천천히 키워주세요.
어떻게 잘 확인하셨나요? 영상 속에서 문을 쾅쾅거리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영상 소리를 자세히 들어보면 어떤 아이의 고통스러운 소리도 들립니다. 플레이케어에서 고통받던 아이들이 떠오르는데요. 도대체 누가 이렇게나 그렇게 만든 거죠? 허기워기 벤트 씬에서 소리를 생각해보면 가장 유력한 용의자는 허기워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뭐 때문에 파피가 있는 방까지 내려와 누군가를 고통스럽게 만들면서까지 우리를 막고 싶었던 걸까요? 아마 챕터 쓰리에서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원의 몬스터 허기워기의 두 살 생일 기념으로 공개된 챕터 쓰리 떡밥과 비하인드 영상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재밌는 시간이셨나요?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려랑의 파피 플레이타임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들 안녕!
아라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